엄마 오늘 친구 잠깐 만나러 가서 아빠랑 씻고 병원 갔다가 맛있는 밥 먹으러 가자.
응. 네.
가자, 아빠랑 씻으러 가자. 들어가. 가자. 엄마한테 가기 전에 이진이 옷 좀 좀 꺼내놓고 가라고 했는데 그냥 나가버려가지고 오늘 제가 한번 또 제 스타일대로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그리고
우와.
와, 이진아, 삼촌이 이진이 본다고 과자 엄청 많이 사오셨네.
<laughs> 많은.
가가 가가.
응?
이제 이제 떡빵은 안 줘?
근데
떡빵 별로야? 여기 떡빵 여기 있어.
이진아, 이건 이진이가 먹기 조금 아, 아빠 이거 두 개 주세요. 어, 아빠가 이거 먹을게.
<laughs> 이거 조금 해도 빼빼로 여기 또 있네.
이진 빨간 빼빼로만 먹어.
네.
삼촌한테 감사합니다 했어?
아고 아단다.
자, 이진아 일어나서 삼촌 감사합니다.
일어나서 할 거야?
아고 아단다.
<laughs> 이거 몇 개야?
잘했어. 직장 후배가 이진이 엄청 좋아해서 배경화면도 이렇게 해놓는 후배인데 이진이 잠깐 보겠다고 와가지고 같이 이진이랑 나가서 병원 갔다가 밥 먹으러 가려 합니다. 날이 추워가지고 옷장 열어보니까 이 노란 패딩이 바로 앞에 보여가지고 보이는 대로 입혔습니다. 이거 십 개월 만에 이 패딩을 입힌 것 같은데 그때 촬영 당시에도 이 패딩이 컸었는데 아직도 맞아가지고 아직도 애기 같긴 하네요. 이진아, 선생님한테 아픈 거 잘 말해. 이제 코 좀 콧물 나지? 콧물 나고 목도 아파? 목 아파? 선생님한테 아파요 잘 말해. 선생님한테 이진이 아파요 잘해. 이진아, 여기 팔에 주사 뻑 맞으면 잘 참을 수 있어? 진짜? 왜 자꾸 이, 그런 표정을 하는 거야?
빠단데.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여기 놀이터가 있어가지고 이제 잠깐만 놀고 가자.
조심조심.
진짜 근데 이거 패딩, 노란색 패딩 그거 엄청 더러워질 것 같은데. 이제 하자.
탈 거야?
아유, 지진데 이거.
<laughs> 무서워?
오고 기지야.
어, 여기 지지지진아.
아, 이거 지지 지지.
한 번만 타고 갈까?
응.
그래.
음.
그렇지.
마카.
한 번 더?
응.
응, 한 번만 더. 아빠가 길을 잘못 들어서 <laughs> 이상한 데 주차하고 가는 거야 지금. 아파트로 들어와 버렸어.
뭐야?
이제 한 번 더 타. 가자 이제 밥 먹.
잡아줘?
안 돼. 아빠야, 이게 뭐야?
그거?
거기 못 내려오는 데야.
이제 좀 더 크면 거기로 올라올 수 있어. 이제 출발.
오.
<laughs> 요즘 나 놀린다니까 계속 놀리는 맛에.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가자.
아니.
아, 가야 돼.
이진 추워?
쭉 가자.
카.
진짜 커.
<laughs> 이제 트리 엄, 엄청 크다, 그지? 와, 우리 집에 있는 것보다 더 크네.
이제 집에 아빠지 가가.
아, 맞지. 집에 트리보다 더 큰 트리가 있네, 이진아, 그지? 와, 엄청 예쁘다, 여기. 눈도 있네. 가보자, 이진아. 삼촌 손 잡고 와, 삼촌 손.
일로 일로. 야, 나 다쳐 다쳐 다쳐.
우와.
우와. 노래가 이러니까 진짜 뭐 크리스마스인 것 같아, 그지?
하야.
아, 아직 크리스마스 많이.
하야.
어, 어떤가? 아, 진짜?
하야. 응, 하야.
들어가 보자, 이제. 이진아, 무슨 몬스터도 있네? 엄청 신났어.
어, 공부야.
자, 하나씩.
와, 트리다, 트리.
<laughs> 이건 뭐야?
이제 트리야, 왕트리, 왕트리. 이제 앞에 저기 서봐. 아빠 찍어줄게.
아니, 그거.
저거.
어, 아, 몬스터?
테이블.
괴물. 이제 가봐, 가까이.
이진 무섭지?
아니야.
안 무서워? 가봐, 저 혓바닥 만져봐, 이제. 혓바닥. <laughs> 혓바닥 만져볼 수 있어?
응.
가봐. 이제 가서 만져봐봐. 어, 안 무섭다고? 입이야, 입이.
에이.
어, 몬스터.
손 좋다.
눈이 세 개네, 이진아. 아, 저거 귀엽다. 그치? 이게 뭐야? 아, 이뻐. 얘 예쁘게 생겼다.
응.
<laughs>
우와, 커.
우와, 커. 어, 신기한가 봐. <laughs> 신기해?
여기 몬 이제 여기 몬스터 보인다.
와, 예쁘다.
몬스터. 저기 몬스터.
여기서 잘 보인다, 이진아, 그치? 밤에 오면 진짜 더 이쁠 것 같은데, 그치?
네, 소리 딱 해가지고.
응. 소리 나지, 이진아?
소리 들려?
집중하고 있네. 이게 지금 침대 문화를 <laughs> 침대의 역사를 지금 배워보자, 우리. 네, 침대 역사 공부 한번 해보자, 우리. <laughs> 막 소리가 나?
아빠 꼭 뽑아.
응? 아빠도 해봐? 아빠 써볼게.
<laughs>
와, 뭐 소리가 난다, 이진아.
아빠 거, 아빠 거.
응? 아빠 또 써?
응.
응, 알았어. 이진이 써?
아니, 아빠.
아빠?
응.
알았어. 어, 뭐, 무슨 소리가 나, 이진아?
어디가?
이진이?
응.
이진이 써봐.
아, 엄마랑 와야 되는데 이런데 후배랑 지금.
<laughs> 왜요?
<laughs> 어. 이진아, 삼촌이 붕어빵 아, 카드도 줬어? 이진아, 나른해?
나른해 이진아?
네.
<laughs>
눈이 좀 억지로 막 지금 눈을 뜨고 있는데 지금 눈이 풀릴 듯 말 듯. 빵만 먹고 집에 가서 자자, 이진아. 차에서 분명히 자겠다.
에?
차에서 분명히 자겠다.
맞다.
어? 이제 울린다.
붕어빵 갖고 올게.
어, 삼촌 붕어빵 가져온대. 와,
이제 앉아봐 형. 어, 삼촌이 줄게.
와, 삼촌이 아주 비싼 걸 사줬네.
아뜨 아뜨.
붕어빵?
오빠.
이거 엄마도 엄청 좋아하는데.
우와. 아기다.
아뜨.
아치.
아뜨. 아뜨, 이진아. 아, 뜨겁네.
짜장 짜장 해줘. 짜장 짜장.
짜잔, 짜잔, 짜잔.
<laughs> 붕어빵 재워주는 거야?
짜잔, 짜잔.
근데 이진아, 이진이 입에 있는 게 지금 이거야. 여기 베어 먹은 거 이거.
짜잔, 짜잔, 짜잔.
짜장 짜장.
아침에.
아침이네.
아침이.
짜잔.
<laughs> 붕어빵을 재워줘. 아빠는 이거 퍼즐 다 만들어 놓을까?
네.
이 많은 거 할 수 있을까 우리가?
응.
이거 보고 여기다 퍼즐 맞추면 돼. 그림 찾아가지고 퍼즐 한번 만들어 보자. 인내심의 싸움이야 퍼즐은 이진아. 그래, 하나씩 해보자. 할 수 있겠어?
응.
화이팅 한번 해봐.
아치.
자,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laughs> 가보자.
아니.
호랑이 여기 있네. 호랑이.
고아이.
이거 언제 다냐?
고아이.
준아?
우아이.
이제 언제 이거?
아가.
여긴 거 같은데 이거.
우아이.
어, 호랑이. 이거 호랑이지. 호랑이야? 아빠 찾았어. 응.
아빠 찾았까?
어, 아빠 찾았어.
이거 기기기기. 아빠. 기기기기기기. 기기기기. 기기기기.
깨끼끼끼.
기기기기.
이진아.
마야이.
이제 알았어. <laughs> 빨리 맞춰보게.
그거, 그거야.
음, 음, 음.
그거. 기기, 기기기기.
이제 퍼즐 안 할 거야? 우리 이거 같이 화이팅 하기로 한 거 아니야, 아까?
이거 기기기기.
알았어. <laughs> 원숭이 맞아.
기기기기.
끼끼끼끼 맞아. 이거 아빠가 봤을 때 한 시간 넘게 걸릴 것 같거든?
네.
이진이가 조금이라도 도와주면 오십 분 안에 끝날 것 같아. 이 많은 거.
이거 파기.
어, 퍼즐 만들어보자 한번. 아빠한테 하나씩 가져다 줘봐. 아빠가 맞춰. 알았지? 응, 아빠한테 하나씩 줘보세요. 원숭이 하나 찾아주세요.
아가. 아가.
악어, 악어 주세요, 아빠.
응.
그렇지. 그렇게면 또 도움이 되지요.
아빠.
끼끼끼 안 바꾸에 끼끼끼끼 오고
응? 응. 뭐라도 좀 아빠 도와줘봐.
다
어, 고마워.
바다이 아니야.
어.
꼭 바다이 아니야.
<laughs>
꼭 바다이 아니야.
어. 어, 정리하세요.
마치.
아빠랑 엄마랑 셋이 다음에 하자, 이거.
네.
넣어줘, 이제 다.
이집도.
어, 다 넣어줘.
이집이요.
어? 어, 이거 넣어줘, 퍼즐 아빠.
이집 꽃피요.
아, 이제 그거 넣을 거야?
응.
알았어.
아빠 파기.
아빠는 퍼즐해? 그래, 역할 분담 그렇게 해보자고.
이집 꽃피.
응, 아, 포크레인 말고 손으로, 이제. 지금은 손으로 넣어줘. 포크레인으로 너 몇 개 담지도 못하잖아. <laughs> 아, 손에다가 포크레인으로 넣어서.
어.
그거 언제 나, 다 넣어요, 그렇게?
아니는
안 돼. <laughs> 야, 이진아, 손이 짱이야. 그냥 손으로 넣어. 아, 어, 진짜 넣어줘, 이제.
파기.
어. 자, 일로 와.
따따. 맞는데. 응.
아빠가 해준 것도 맛있어?
응.
이제 밥 먹고, 약 먹고, 아빠랑 씻고 자자.
응.
어,
응. 응. 예. 콩콩. 예. 콩콩. 예.
약 먹자.
그래?
고개 뒤로 하고. 의자. 고개 뒤로. 잘했어.
응. 빼빼요.
약 먹었으니까 빼빼로 달라고?
응.
빼빼로?
응. 응.
이진아, 오늘 아빠랑 재밌었어?
응. 네.
아빠랑 어디 갔다 왔어?
하쿠.
삼촌 만나고 왔어?
응.
삼촌이랑 같이? 화순이 삼촌이랑 뭐 하고 왔어? 엄마 없어도 괜찮았어?
응.
아빠랑 오랜만에 시간 보냈는데 좋았어?
네.
아빠가 이제 출근해서 주말에만 이진이랑 같이 있을 수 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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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음 주말에 엄마랑 아빠랑 셋이 같이 보내자.
응.
네!
네.
한 번으로 부족하구나.
지금 다섯 번째야.
<laughs> 이야, 피곤해 주체를 못한다.
또 하이라이트 되면 또 내려올 거야, 이제.
어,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다.
내려오지?
<laughs>
어머, 어머, 어머.
네? 노래가 중독성 있네.
왜 이렇게 이 퍼피 구조대를 좋아할까?
음, 그러니까. 어? 어? 어?
<laughs> 한번 흔들흔들 해주네.
잠깐 한번 나오고. 음, 둘, 둘, 셋, 넷.
어! 간다 간다!
<laughs> 아이고 잘하네. 어, 점프해주고 다시 내려오고. 그렇지. 왔다 갔다 해주고. 아이고. 표정은 무표정이 너무 웃기네.
어. 이거는 최근에 에싸소파에서 선물을 받아서 쓰게 된 소파인데 너무 만족하며 쓰고 있어요. 이진이가 아침에 나오면 꼭 이 소파에 좀 더 누워서 더 자거나 이렇게 누워서 잠을 깨기도 하고요. 제 인스타그램 보시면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제가 블랙앤화이트 인테리어에 꽂혀 있어가지고 아주 제 룩입니다. 여기 이 부분이 넓어서 이진이랑 같이 누워있기에도 좋아요. 저희가 계속 일 인 소파만 사용했었는데 큰 소파가 있으니까 이진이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밤에도 소파에서 자고 싶어하고 너무너무 추천하는 소파입니다. 피곤해? <laughs> 무슨 자세야? 이제 이진 씻고 가자. 버스 타러 가자.
아니,
안 가? 엄마랑 있을까? 아빠랑 뭐 했어?
파기. 응.
퍼즐, 퍼즐 맞췄어.
엄마야, 아빠야, 같이.
엄마랑 아빠랑 같이 하고 싶었어? 오늘 저녁에는 엄마랑 아빠랑 같이 하자.
응. 아빠가 아까.
아빠 갔어?
응.
아빠 출근하러 갔어. 출근했어.
응.
아빠 일하러 갔어.
응.
또 주말에 기다려보자.
응.
응. 쌍꺼풀 어디 갔어? 이진 쌍꺼풀 누가 가져갔어요?
미물.
괴물이 가져갔어?
응.
이진 쌍꺼풀 괴물이 가져갔어요.
이게 빼면.
삐용삐용 불러줘?
응.
쌍꺼풀 돌려주세요.
팡팡팡.
쌍꺼풀 돌려주세요. 구급차야, 이진이 쌍꺼풀 돌려달래요.
빠tan데고.
빨간색 소방차도 불러줘요. 약 먹어야겠다. 눈 예쁘게 떠자.
<laughs> 이거 뭐야?
째려보면 안 되지. 어? 무슨... 음...
음. 이진아 뽀뽀해줄 거야?
응.
음. <laughs> 바이.
빠바이.
다음 주에
아꾸꾸에 있고요.
올게요. 빠빠이.
빠빠이.
뿅!
뿅.
복직 삼 일 남아서 우울한 이진 아버지. 누워서 숨만 쉬고 있어.
이진아, 즐거웠어.
이진아, 아빠 우울하대.
아,
아빠 좀 가서 달래줘.
아빠 안아줄 거야? 일로 와. 응, 고마워. 재밌었어, 이진아. 너무 재밌었어.
네.
<laughs>
<laughs> 네.